아, 뭡니까? 구독 아직 안 누르고 겁니까? 하, 그럼 안 되는데. 자, 그럼 빨리빨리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갑시다. 자, 구독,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줍시다. Let's get it! 자, 그럼 이제부터 아주 신박하고 재밌는 리뷰 볼 준비 되셨습니까? 같이 떠나도록 하죠. Let's go! 가자! 아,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리퍼입니다. 아, 정말 여러분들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제가 왜냐면은 이게 여드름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게 이 화면상으로 볼 때 굉장히 좀 보기 더럽더라고. 그래서 좀 이렇게 좀 가라앉힌 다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잠시 좀 쉬었습니다. 네, 이제부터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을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고 오시죠. 아, 오랜만에 이렇게 아서스 <laughs> 시계와 함께 나레이션으로 만나 뵙습니다. 샤오미 가방 이후로 처음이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삼성 노트북 박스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봉인 라벨실은 제가 먼저 까놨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은 맨 상단에 박스가 하나 들어있는데 저 안에는 그냥 케이블들이 몇 개 들어있어요. 그 마우스하고 키스킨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짜잔 짜잔
그냥 케이블은 그냥 파워 케이블이에요. 한번 열어볼게요.
라리라리 따따다다다다다 마우스.
열어보면은 거기 이제 노트북에 쓰일 기본 번들 마우스하고 그 다음에 파워 케이블 한 개, 파워 케이블은 총 두 개가 되겠죠?
이거는 충전기, 이거는 키스킨, 그 다음에 이것도 충전
전 키스킨이고 그 다음에 그 파워 케이블 두 번째 파트가 나오게 됩니다.
꺼지고, 그 다음에 자 본체
다 버리는 거예요, 그냥. 네, 그리고 본체를 이렇게 꺼내게 되는데 전 본체가 사실 저렇게 성스럽게 들어있는지 몰랐어요. 굉장히 포장이 예쁘더라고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버리고,
일단 저렇게 좀 정성스럽게 포장되어 있는 거를 뜯어 제낍니다.
스티로폼도 찰지게 빼서 이것도 버리고,
전 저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조심스러웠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막 들고 다녀요.
그 다음에 요거는 삼성 시스템 소프트웨어 미디어 삼성 노트북 5 Windows 10 64-bit DVD ROM.
보시면은 저기에는 뭐 CD, 소프트웨어 미디어 CD, 네, 뭐 그런 게 들어있고, 뭐 지금 뭐 영어로 읽고 있는데 무시하세요. 좀 미친놈 컨셉이었으니까. 아, 그리고 보면은 여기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Get the shit, baby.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추가 방법, and then 삼성 PC 혜택 소지 방법, and then 이거는 간단한 설명서 어차피 아니니까.
뭐 하드디스크 어떻게 넣는지, 뭐 삼성 PC 혜택 어떤 게 있는지, 뭐 어떻게 받는지 사용 설명서 이딴 게 들어있어요.
This is the fucking great notebook, bitch.
그리고 본체를 꺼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내서 열어보면은
So looks pretty.
굉장히 성스럽죠? 사실 저기 저 모니터 전체가 너무 잘생겼어. 모니터 전체가 180도로 꺾여요. 그래서 완전히 펴집니다.
키스킨을 이거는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맞은편에 있는 사람한테 제대로 잘 보여주실 수가 있어요. 계속 잘생겼네?
Windows 10 180 degree.
이렇게 저런 식으로.
일단 인텔 i5 7세대 generation.
네, 다음 화면 보시죠. 보고 오셨나요?
일단은 오늘 제품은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삼성 노트북 5입니다. 일단 제품명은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을 거예요. 일단 제가 노트북 먼저 보여드리면서 제가 그동안 한 3일 정도, 이틀 정도 사용을 하면서 겪은 일들에 대해서 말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삼성 노트북 5입니다. 이 친구가 굉장히 all black으로 나왔고, 일단 가격은 노트북 치고는 약간 저렴하죠. 일단 왜냐면은 성능은 현재 지금 저는 i5 7세대를 탑재를 한 제품을 가지고 있고, 램이 몇 기가였더라? 램이 8기가구나. 8기가죠. 램은 8기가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SSD 같은 경우에는 256 정도가 탑재가 되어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은 대략적으로 한 70만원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물론 사이트마다 뭐 어떤 그런 데마다 다르지만 저는 삼성 정품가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한 70만원 정도 되고 있고요. 뭐 저렴하다 하더라도 50만원대 후반이나 60만원대가 되고 있으니까 가격은 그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무게부터 좀 얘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게 1.5kg에서 2kg 사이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약간 무거운 거는 사실이에요. 약간 묵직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저가형 중에서는 굉장히 여러분들 디자인이 예쁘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 저는 이제 이번 연도 말쯤에 연말에 저는 게이밍 노트북을 정말 좋은 걸 하나 살 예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잠시만 볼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 그렇게 되겠고, 일단 제가 부팅 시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고 계시겠지만 부팅 시간은 굉장히 짧아요. 일단 i5 7세대를 탑재했고, 그 다음에 일단 8기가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팅 속도는 대략 한 3초에서 4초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전원이 꺼질 때는 겁나 빨라요. 전원이 꺼질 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는 4초 정도 바라봅니다. 그 다음에 안에 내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180도로 이렇게 펴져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저는 여기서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막 작업을 하다가 친구가 또는 내 상사가 그거 나 좀 보여줘, 나도 좀 볼래, 그러면은 복잡하게 이걸 들어서 이렇게 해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그럼 한번 제껴 보세요 나 해가지고 딱 제낀 다음에 여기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function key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프레젠테이션 모드를 딱 키면은 이 화면이 내 상대편 쪽으로 바뀌어요. 전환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읽을 수가 있게 되겠고요. 일단 이 안쪽을 보시면은 지금 안쪽 이 메탈 부분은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스테인레스 소재로 되어 있고요. 헤어라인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이렇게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안에 이거는 이제 키캡을 씌운 건데 키캡은 키스킨은 같이 동봉됩니다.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벗겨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다 투박하게 되어 있어요. 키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노트북이 다 그렇죠 뭐. 그냥 노트북 키감입니다. 그냥 그렇게만 설명하는 게 더 올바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카메라 같은 게 있는데 여기 앞에 조그만하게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카메라가 달려 있는데 이 카메라는 그냥 안 쓰시길 바랄게요. 이건 정말 제가 화면 화질을 켜봤는데 그냥 쓰레기예요. 정말 이건 진짜 역대급 쓰레기입니다. 정말로. 그래서 여러분들 안 쓰셨으면 좋겠고, 요거는 그냥 노트북으로서 기본적으로 달려 있어야 될 부분이지만 쓰진 않는 부분이다 <laughs> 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10만 탑재해서 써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윈도우 7으로 다운그레이드를 한다거나 강제로 탑재하시면은 사용에 불편함을 겪으실 것 같습니다. 키 같은 경우에는 다 윈도우 10으로만 맞춰져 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좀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인터넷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네, 바로 들어가지죠? 다 들어왔어요. 그래서 구글 크롬을 들어왔는데 사실 요거 지금 굉장히 빠른 거라고 보시면 돼요. 노트북을 이렇게 사무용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빠른 게 거의 없거든. 화면은 1920 곱하기 1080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full HD 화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저도 지금 안 해봤는데 4K 영상을 한번 보러 가볼게요. 자, 이제 60프레임으로 잘 돌아가고 있고요. 자, 4K가 지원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K로 지원이 되긴 하는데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제가 대사를 좀 해야 되니까. 지금 현재 4K 화질로, 4K 60프레임 화질로 보고 계십니다. 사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안 돌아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잘 돌아가고 있고, 사실 와이파이 환경만 된다면 이렇게 약간 버퍼링이 있긴 하지만 뭐 우리가 사실 4K 60프레임까지 볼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무난하게 영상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가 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i5가 아니라 i3가 탑재된 경우에는 동영상 보는데 약간 좀 delay가 있다고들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모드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0도로 돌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laughs> 네, 180도로 돌렸다고 가정을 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function key를 누르고 그 다음에 F12를 누르면 자, 화면이 돌아갑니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제대로 된 화면이 되는 거죠. 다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약간의 지금도 버벅거림이 없지 않아 있어요. 약간의 버퍼링이 있지만 요거는 사실 요런 저가형 같은 경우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단점은 뭐 딱히 그렇게 많진 않아요. 뭐 어차피 저가형이다 보니까 우리가 그걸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제가 좀 감탄했던 거는 어떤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뭐 약간 아쉬운 점도 있지만 제가 제일 제가 좀 좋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어떤 거냐면은 두께예요.
두께가 막 두껍지 않아요. 그래서 좀 적당한 슬림한 사이즈를 보고 있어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만약에 사용하실 때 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디에 넣고 다니기도 편안하고, 그다음에 이게 저는 15.5, 15.6인치인가 15.5인치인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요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그래야 뭔가 좀 보는 맛이 나요. 영상을 보던 워드를 작성하던 사실 좀 화면이 좀 돼줘야 되거든요. 근데 13.5인치인가요? 그 정도 되는 건데 가격이 팍팍 내려갑니다. 그리고 i3까지 착용을 한다라면, 아, 착용이래. i3까지 탑재를 해버린다면 가격은 더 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40만원대, 50만원대 정도로 알고 있어요. 네, 그 정도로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옆면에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락을 걸기 위한 그 홈이 따로 있고요. 이 USB를 꽂을 수 있는 3.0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제가 알기로는 그냥 노멀한 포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SD카드 슬롯이 들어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용하죠. 이렇게 영상 촬영을 <clears throat> 하고 바로 이 안에 담아서 저장을 해서 옮길 수도 있고, 여기서 이게 좀 된다라면 편집을 할 수도 있겠죠. 여기도 USB 포트가 하나 더 있네요. 총 USB 포트는 그럼 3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워 단자가, 차지 단자가 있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HDMI, 그 다음에 오디오 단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단출한 구조예요. 이렇게 들고 다니기에도 굉장히 그냥 좀 세련됩니다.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이런 제품들은 좀 이렇게 화이트를 싫어해요. 뭔가 너무 싼티나고 깐지가 없어서 저는 블랙을 선택을 했습니다. 요 디자인 색상은 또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서 좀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배터리 타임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고 절전 모드를 해놨을 때 제가 직접 측정한 기준입니다. 8시간 35분 정도 되는 것으로 나왔고요. 다양한 절전의 기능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잘 만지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최고 절전 모드가 아니, 그러니까 최고 성능 모드로 해놨을 때는 대략 한 6시간에서 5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이고요. 물론 그 시간의 기준은 뭐냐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놔뒀을 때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작업을 한다거나 그러게 되면 시간은 좀 더 확확확 줄게 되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노트북을 사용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팁이 있어요. 뭐냐면은 절전 모드를 설정을 할 때 몇 퍼센트 배터리가 소모가 되어 있을 때, 남아있을 때 절전 모드가 작용하게 하잖아요. 저는 솔직히 85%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조금 더 오래 쓸 수도 있고, 그렇다고 절전 모드라고 해서 막 성능이 막 뚝뚝 떨어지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꿀팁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저는 앞으로도 이 노트북과 함께 정말 많은 컨텐츠를 찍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직까지는 이런 어떤 저가형이지만 발전의 과정들을 거쳐서 다음에는 이번에 삼성이 출시를 했죠. 삼성 오디세이 같은 경우에는 게이밍 노트북이 굉장히 잘 나왔잖아요. 그거를 좀 이렇게 고민을 해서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좋은 리뷰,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퍼였습니다.